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사월 칠일 대구광역시청 산격청사 대회의실에서 열린 간부회의에서 민선 팔 기 출범 후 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대구미래 백 년을 위해 좌고우면하지 않고 달려왔고 이제 대한민국의 정상화를 위해 금요일 사퇴하려고 한다며 시도민들이 바라는 대구 경북의 핵심 현안들을 제가 직접 챙길 수 있는 기회가 생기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사퇴 전 시장으로서 마지막 결정으로 팔월 삼일 대구 스타디움에서 대구에프씨와 세계적 명문 축구클럽 에프씨바르셀로나의 친선 경기 개최를 확정했다며 사월 말 협약 체결, 그라운드 상태 유지 등 철저히 준비해서 대구 시민들의 자긍심을 높이고 도시 브랜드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추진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민선 팔 기 삼 년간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대구미래 백 년을 위해 정책을 추진하느라 모두 고생했다며 나는 한때 지나가는 바람에 불과하지만 변화와 혁신의 중심축은 공직자 여러분들과 대구 시민들인 만큼 앞으로도 행정부 시장을 중심으로 대구시의 모든 업무가 흔들림 없이 추진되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